이 성모 신심 미사, 오늘 우리가 독서와 복음 역대기가 나와요. 역대기. 이제 뭐 역대 이런 왕들의 이야기, 이런 뭐 편집사, 편, 편람같이 이렇게 기술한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역대기 상하권, 그리고 이어서 에즈라기, 느헤미야기는 이 사상과 문체와 신학이 매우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그런 책들이에요. 그래서 이 책들을 통틀어서 역대기계 역사서라고 부릅니다. 역대기라는 우리말 성경 이름은 뭐 연대기, 편년사의 의미를 지닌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쭉 지난 그 왕들의 그런 이야기들을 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경의 이 역사 서술은 지난 과거들을 이렇게 쭉 서술하는 것은 사실 그때 당시 저작 또는 편집되는 그 시대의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역대기는 우리가 첫 번째 독서로 읽은 이 책은 어, 페르시아가 바빌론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의 종교와 예배의 자유를 허용하였던 시기에 편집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키루스의 해방령에 힘입어서 제이 이사야, 이사야 사십 장에서 오십오 장인데 제이 이사야가 선포한 대로 부푼 희망을 안고 바빌론 유배에서 돌아옵니다. 아, 신부님, 이 뭔 얘기입니까? 뭐 이렇게 이야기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만, 이럴 기회에 아, 이런 이, 아, 이 역사가 이런 거가 있나 보다 하고 그냥 한번 들어두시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성경을 조금 깊이 공부를 하다 보면 무슨 이렇게 키루스의 해방령, 해방령이다, 뭐 페르시아, 바빌론, 유배에서 돌아오다, 뭐 이런 것을, 그리고 이사야면 이사야지 뭐 또 제이 이사야는 뭐냐, 아, 그런 게 있구나 하는 것 정도도 들어두셔도 유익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요. 그래서 유배를 갔다가 돌아왔는데 막상 돌아와 보니까 현실은 기대만큼 그들을 반기지 않았던 것이죠. 이로 말미암아 깊은 좌절과 허무에 빠져들게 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금 희망을 불어넣으려고 역대기가 집필됐다고 보는 것입니다. 물론 하느님의 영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쓰여졌지만 그 영감을 받은 인간, 사람의 손에 의해서 쓰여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 시대의 배경을 갖고 이 역대기가 첫 번째 독서가 쓰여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위해 역대기의 이 저자들, 이 사가들은 성전과 성전 예배를 강조하면서 하나의 공동체를 묘사하고 선조들과 예언자들을 통해 약속하신 다윗 왕조가 재건되리라는 꿈을 제시합니다. 유배에서 돌아왔어요. 아무것도 없어. 다 무너지고, 다 뿔뿔이 흩어지고 이제 뭐 일치되는 게 없는데, 이때 이제 학자들이 다시금 하나로 뭉치자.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성당, 이 성전에 모여서 기도하는 것, 이걸로 구심점을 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옛날 다윗 시대에 다윗 왕조가 이렇게 아주 번성했던 그런 시대처럼 우리도 다시 그런 왕조를 꿈꿀 수 있다. 그런 희망을 막 불어넣어주면서 글을 이제 이 역대기를 쓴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거를 계속 이 사람들에게 전파를 했겠죠. 그걸 보는 사람들이, 그걸 듣는 사람들이, 그래, 우리가 가서 성당에 가서 기도하고 하느님을 섬기고 잘 예배하고 해야지 옛날처럼 다시 유배 이전처럼 다시 다윗 임금 시대처럼 돌아갈 수 있다 하면서 꿈과 희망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 배경, 그런 배경 안에서 이제 역대기가 쓰여지게 됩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요즘 그 벌써 한 열 번 정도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좀 비교를 해보십사라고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아직 역대기까지는 안 왔어요. 뭐 요번 이제 다음 주까지 하면 열왕기 상하권까지 우리가 이제 듣게 공부를 하게 되는데, 잘 읽어보신 분은 금방 비교가 될 겁니다. 그리고 잘 꼬박꼬박 읽어보신 분들은 이렇게 독서 말씀이 예전과는 좀 다르게 들리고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은 인물의 다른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쭉 창세기서부터 모세오경을 쭉 거쳐서 뭐 여호수아, 사무엘, 상하권 이렇게 보면 주로 그런 얘기가 있어요. 신명기계 저자들의 이런 작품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역대기서부터는 역대기계 저자들, 성전 제의와 제사 이런 것을 이런 관점에서 좀 이렇게 나름 성서를 집필하게 되는 것이죠. 뭐 한번 제가 쭉 얘기를 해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역대기에서는 말이죠. 아직까지 안 읽었어요. 우리가 공부하는 이 성서 진도가 거기까지 안 나갔는데 이제 앞으로 읽을 이제 역대기에서는 창조 때부터 사울 임금까지의 역사는 그냥 거의 족보로 처리합니다. 그냥 퉁치는 거예요.
다윗과 솔로몬 임금에 대해서는 그 대신 매우 굉장히 자세하게 서술을 합니다. 그런데 이 다윗과 솔로몬 임금에 대해서 신명기의 역사서와는 상당히 다른 모습을 전해줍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쭉 읽어왔던 특히 사무엘 상하권을 읽으면서 또 아, 그렇죠. 사무엘기를 이제 특히 상권을 읽으면서 보아왔, 봐왔던 그런 뭐 사울, 다윗 이런 임금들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을 좀 보여주는, 똑같은 인물인데 이 저자의 관점에 따라서 완전히 틀리게 언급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이제 신명기의 이런 역사서를 읽었는데 이렇게 다르게 등장하는 이유는 집필자들이 좀 바뀐 것이죠. 그리고 집필자들의 관점이 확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 쭉 그래도 공부 읽어보신 분들은 이 신명기의 역사과의 관점에서 거를 쭉 읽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다윗이 밧세바를 만나서 이 밧세바를 취하게 됩니다. 이 잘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laughs> 네. 어쨌든 이렇게 대답을 조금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여기까지 그래도 다 읽으신 분들이에요. 그런 일이 있어요. 이렇게 밧세바라는 여인을 취하게 되는데 나, 남의, 남의 부인을 이런, 이런 얘기가 있, 있지 않습니까? 이 남의 부인 밧세바를 취하게 돼요. 이 불륜이죠. 불륜 사건 이렇게 저지릅니다. 그리고 또 자세히 읽어보신 분들은 이런 것도 기억하실 거예요. 아들 압살롬의, 압살롬에 얽힌 일. 아, 자식이 반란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다윗의 자식이. 그리고 형제들을 죽이게 되고. 이런 반란 사건, 이런 것도 다 기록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대답하신 거예요. 아, 이게 다윗이 남의 여자를 취하면 자식, 자식들이 그냥 죄 막 분열되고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걸 읽었죠. 그리고 또한 솔로몬 임금이, 아니, 솔로몬도 잘한 얘기도 물론 써 있지만 솔로몬이 이방인 출신 여인들을 후궁으로 삼는 그런 사건들이 있죠. 그리고 이방의 잡신을 섬기는 신당을 지은 사실도 지금까지 우리가 읽은 이 사무엘 하권까지 보면 그대로 나와요. 이 이야기가. 다윗과 솔로몬 임금이 저질렀던 불미스러운 일들을 소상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서에.
아니, 뭐 이렇게까지 수상하게 소개를 하나. 그게 신명기의 역사가들의 관점이죠. 이렇게 지금까지 읽었고, 앞으로 다음 주, 다음, 그 다음 주 이렇게 읽게 되는 역대기로 들어가면, 역, 그런데 역대기의 저자는 그러한 다윗과 솔로몬이 겪은 불미스러운 사건들을 아예 누락시켜버립니다. 뺐어요. 야, 뭐 창피하게 이런 거 자랑이라고 이거 써. 빼. 다 뺐단 말이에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역대기 저자는 예루살렘 전승에서 벗어난 북이스라엘 임금들의 역사도 아예 지워버립니다. 그러니까 좀, 야, 덮을 건 덮어. 어? 그런 얘기는 하지 마. 역대기 저자들은 안 써요. 그 연, 이게 연대기다 그러면은 이렇게 쭉 계속 써야 될 텐데 그런 것들은 쓰질 않습니다. 유배에서 돌아온 사람들에게 실의에 빠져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그 옛날 조상들이 잘못한 거를 뭘 이렇게 들춰내갖고 써서 줘갖고 애가 봐라, 다 세상 다 필요 없어. 다윗도 그러는데 에이가 이런 생각이 들지 않도록. 이건 뭐 제, 제 얘기입니다. 이건 제 얘기입니다만 잘한 거, 성전을 중심으로 똘똘 뭉친 거, 이런 것만 백성들에게 전해, 전해주는 것이죠. 그게 이제 이 역대기의 관점인 거예요. 아, 이해가 딱 되시죠? 아, 고마워요. 이런 대답. 아, 정말. 그래서 역대기 저자는 예루살렘 성전과 성전 예배를 통한 하느님 통치 구현을 최우선 과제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상하서의 역사가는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모든 사건을 바라봅니다. 성전 중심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성전 중심으로 바라보려니까 다윗이 성전을 진단 말이에요. 예, 솔로몬이 또 짓고 다윗이 하는 계약의 궤를 모셔서 성전에다 모신단 말이에요. 이제 성전을 중심으로 만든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솔로몬의 좋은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이 역대기 저자는 다윗과 솔로몬을 예루살렘 성전 건립의 최고 적임자요 신정 정치의 이상적 임금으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이들 두 임금의 부정적인 측면은 조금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오늘 독서의 내용이 그런 것들이에요. 독서 매일미사 책을 보세요, 여러분. 거기 보면 다윗이 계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이제 옮겨오고 그의 예루살렘 성전 건립을 준비하는 작업, 성전 예배의 중심부에 속하는 성가대를 구성하는 등 그런 것들을 부각시킵니다. 거기 성가대 만들었다고 나와요?
성가대 만들었다는 얘기는 안 나오고 <laughs> 그들 형제 가운데 성가 책임자들을 임명하고 뭐 수금과 비파와 뭐 악기들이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번제물, 친교제물 이런 걸 드리고, 그러니까 성전 중심으로 성가대 얘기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행렬이 이어지고 행렬이 나오고 궤, 궤를 하느님을 모시고 들어가는 거예요. 행렬이 나오고 악기 연주, 성가대가 나오고 제물을 봉헌하고 또 축복을 했다. 이런 언급들이 나오는 것이죠. 성전을 중심으로 역대기 저자는 이걸 피력하고 있기 때문에. 역대기 저자는 그냥 저 헤브론에서 다스린 기간은 다윗이 했던 거는 건너뛰어요. 별 볼 일 없다 이거죠. 뭐 어느 누구를 치고 누구를 죽이고 어느 민족을 없애고 뭐 이런 거는 다 빼고 통일 왕국의 임금이 되어 계약궤를 모시는 것에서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이죠. 하느님 중심으로. 다윗이야말로 하느님 마음에 드는 유일한 임금임을 부각시킵니다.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을 이 예배 공동체로 조직한 인물이라는, 인물이라는 점을 중시하는 것이 바로 역대기의 사가들의 의도입니다. 자, 저희가 주보에 매번 이 성경을 읽어보라고 지금 계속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물론 이제 막 읽다 보면 재미가 없으니까. 근데 요런, 요런 정보를 가지고 좀 읽어보면 한결 낫죠. 지금까지 읽어온 게, 아, 맞아. 그러게 솔로몬 잘못하고 그 다윗도 잘못한 얘기가 다 써 있는데, 근데 역대기 쭉 연대를 이렇게 쭉 나열했는데 그런 것들을 다 빼고 이렇게 썼구나 하는 것들을 찾아보는, 발견하는 그런 재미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강론 시간에 제가 좀 적어온 거고요.